2025년 8월 23일 잠실에서 벌어진 두산 베어스와 KT 위즈의 경기에서 위즈가 6대2로 승리하며 두산이 또다시 굴욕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계속해서 키워드로 보는 두산 팬들의 반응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홍건희 뭐하나 오늘. 5이닝 던지고 터졌네. KT 더피한테 완전히 발렸잖아. 타율도 273 vs 324로 완패고 볼넷조차 0개 vs 4개야. 이게 프로야구나. 진짜 답답해서 미치겠다. 이승엽 감독님 정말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1회에 간신히 1점 따고 5회에 겨우 1점 더 내고 끝. KT는 6회에 3점을 한꺼번에 뽑아내면서 경기를 완전히 가져갔는데 두산은 그 이후로 완전 무기력했어요. 홍건희가 5이닝까지는 버텨줬는데 결국 무너졌고 불펜 들어와서도 KT 타선을 막지 못했잖아요. 더피는 7이닝을 안정적으로 소화하면서 두산 타선을 완전히 묵사발 만들었고요. 이게 바로 실력 차이예요. 똑같은 2승 1패 투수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가장 화가 나는 건 수비 실수예요. 오늘 에러 2개나 범하면서 자멸했거든요. KT는 에러 1개뿐이었는데 두산은 2개. 진짜 집중력이 떨어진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수비해놓고 어떻게 이기겠어요? 특히 6회에 KT가 3점 터뜨렸을 때 수비 실수가 겹쳤던 것 같은데 정말 한숨만 나요. 프로 선수들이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볼넷 통계 보니까 더 어이없어요. 두산이 볼넷 0개고 KT가 4개. 이게 뭔 소리예요? 투수가 스트라이크존 공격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반대로 두산 타자들은 선구안도 없고 참을성도 없고 그냥 마구 휘둘러대기만 했다는 거죠. KT는 침착하게 볼카운트 유리하게 만들어가면서 기회를 잡았는데 두산은 조급해하면서 스스로 아웃카운트만 늘렸어요. 이런 차이가 바로 12안타 vs 9안타의 결과로 나타난 거고요. 홍건희 오늘 진짜 실망이에요. 시즌 초에는 기대를 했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계속 흔들리고 있어요. 5이닝까지는 버텼지만 결국 무너졌고 특히 6회에 KT가 대량점을 뽑아낼 때 완전히 통제불능 상태가 됐어요. 투수 교체 타이밍도 늦었고 이승엽 감독의 불펜 운영도 의문이 들어요. KT 더피는 7이닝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승리 투수가 됐는데 우리 홍건희는 5이닝도 제대로 못 버텼잖아요. 6회 3점 실점이 정말 치명적이었어요. 그 이닝에서 경기가 완전히 기울었거든요.
1대2로 팽팽하던 경기가 1대5가 되면서 사실상 게임이 끝났죠. 두산 타자들도 그 이후로는 완전히 기가 죽어서 제대로 된 공격을 못했어요. 8회에 1점 추가한 게 전부고 결국 6대2로 완패했네요. 정말 한심한 경기였어요. 타석수도 33 vs 37로 밀렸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두산이 그만큼 빨리빨리 아웃되면서 공격 기회 자체를 적게 가졌다는 거예요. 반대로 KT는 끈질기게 타석에서 버티면서 투구수를 늘렸고 그 결과 더 많은 득점 기회를 만들어냈어요. 볼넷 4개도 그래서 나온 거고요. 두산은 정말 조급해하지 말고 좀 더 침착하게 타석에 들어서야 해요. 이승엽 감독 정말 답답해요. 이런 경기를 계속 보고만 있을 건가요? 선수들 정신력부터 바로잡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수비 실수 2개, 볼넷 공개, 중요한 순간마다 맥을 못 추고 이게 어디 두산 베어스냐고요. 예전에는 이런 경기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역전극을 만들어냈는데 지금은 6회에 3점 내주면 그냥 손 들어버리는 분위기예요. 정말 변해야 해요. KT는 정말 체계적으로 경기를 했어요. 더피가 7이닝을 안정적으로 던져줬고 타선도 기회가 오면 확실하게 잡았어요. 특히 6회 3점 랠리는 정말 완벽했죠. 볼넷으로 출루하고 적시타로 연결하고 이게 바로 프로야구예요. 반면에 두산은 뭔가 삐걱거리는 느낌이에요. 개인 기량도 떨어지고 팀워크도 안 되고 감독의 리더십도 의문스럽고 이런 식으로는 정말 답이 없어요. 팬들이 얼마나 실망했겠어요. 집에서 응원하고 있는데 6대2로 털리는 모습을 봐야 하다니. 특히 수비 실수 장면들은 정말 보기 민망했을 거예요. 프로 선수가 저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정말 프라이드는 어디 갔나 싶어요. 더피한테 324 타율 허용하면서 완전히 농락당했잖아요. 우리 타율은 273밖에 안 되고 이런 차이가 바로 6대2라는 스코어로 나타난 거죠. 남은 시즌 동안은 정말 변화가 필요해요. 이승엽 감독도 더 과감한 선택을 해야 하고 선수들도 더 절실해져야 해요. 이런 식으로는 가을야구는 꿈도 못 꿔요. 홍건희도 다시 마인드 컨트롤하고 타자들도 선구안부터 다시 기르고 수비수들도 집중력 잃지 말고 정말 총체적인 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